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도 VERITAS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지원 방법은 제일 잘 나온 사진과 지원서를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려요. 야들이 VERITAS 신입생 지원자들이가.
음.
야가 야 같고 야가 야 같은데? 아, 야는 좀 다르게 생겼네.
와, 억수로 돈 많게 생겼네.
다들 얼굴만 보고 뽑지 마시란께요. 지는 이 짝이 좋은디요.
그래? 그럼 야 한 번 불러보자.
이건 오빠 먹을게요.
이걸 왜 네가 먹는데? 내가 사왔잖아.
오빠가 여동생 살찔까봐 귤 먹어주면 고맙습니다 해야지.
지랄 염병을 떨고 있네. 왜 그렇게 둘이 싸웠었는데?
어우야, 여기 경상도 전라도 다 있네. 아, 지금 비꼬는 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서로 사투리를 쓰고 있어서 대화 잘 안 되는 것 같아. 민주주의의 핵심은 대화와 타협이잖아.
그게 사투리랑 무슨 상관인데.
그러니까 구조 개편이 필요하다는 거지. 여긴 죄다 경상도. 여긴 혼자지만 전라도. 지금 구도 보면 딱 대립구도잖아. 이래서는 민주주의 실현이 안 된다고.
너는 뭐 그렇게 지랄을 정성스럽게 하냐?
다들 내 눈을 바라봐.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서는 구조 개편이 필요해. 니들은 구조 개편을 해야 돼.
아, 참 똑바로 좀 뽑아보셔. 자는 영 아니었어라.
네가 뽑자 했다 아이가.
다음은 누구? 야로 할래?
왜 문을 열어주지 않는 거지? 아, 어? 김비서랑 많이 닮았군. 들어가지.
야, 네가 따까리가 왜 네가 문을 열어주는데?
응, 그러게.
야, 자 봐라.
잘생겼네.
아, 그건 저도 잘 아는 사실이라 그렇게 콕 집어서 얘기 안 해주셔도 됩니다. 이런 저의
야, 미쳤다, 미쳤어.
어이 신참, 저기 가서 엉아 커피 좀 타올래?
혹시 믹스커피 타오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저는 워낙 귀하게 자라서 그런 거 탈 줄 모릅니다. 그나저나 다들 말투가 구수하십니다. 하하. 그 와중에 제가 완벽한 표준어 구사자라서 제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겠네요. 좋습니다.
니 자꾸 그렇게 해라, 어?
어 그래. 나가라.
이상하다. 분명 잘생겼다 했는데.
여기 맞나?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VERITAS 신입생 삼천포입니다.
정아! 정아! 잠깐만 와봐라, 정아! 정아! 진짜 급하다, 정아! 정아!
아, 왜? 아, 싫다 좀!
정아, 빨리! 오빠 급하다, 빨리!
아, 와! 아이, 진짜.
뭐, 또 와각하는데?
불 꺼라. 잘 끼다. 지금부터 내 건드리면 진짜 대가리 쥐 뜯어뿐다, 진짜로. 그만 째려보고 너는 이 방 가서 잠이나 쳐 자라. 내 지금 딱 좋다. 내 지금 바로 잠들 수 있다. 아, 꿈속에서 만나요. 안녕, 정아.
아유, 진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 했잖아. 내가 싫다 했잖아, 진짜.
하지 마라!
진짜 왜 그런데, 진짜.
아, 하지 마.
니 그 나이 처먹고도 그러고 싶나? 니 몇 살이고?
나? 내 나이는 서른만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오빠 잘 끼다.
지랄하네. 벗어라.
아,
벗어라. 아, 진짜. 아, 벗어라. 내 옷이잖아.
아, 하지 마라.
벗어라. 벗어라, 좀 벗어.
하지 마라.
벗어, 벗어, 벗어.
아, 정신병.
그날 난 알지 못했다. 그날이 가장 평화로운 하루였다는 것을.
좋은 아침.
야, 너 지금 뭐 한 거냐? 아, 지금 뭐 한 거냐고! 야, 이 새끼야, 내가 거기서 뭐 한다고 철고 지랄이야. 아, 니 오늘 나한테 뒤졌어. 확 창자에 빼갖고 젓가락 담가볼라니까.
뭔데? 뭔데? 나한테 와 이러는데?
야, 니가 감히 우리 오빠야 눈가를 뚫어? 니가 감히 우리 오빠야를 건드냐고! 야, 이 오빠야가 어떤 오빠야인지는 알고나 건드냐, 이 염병의 새끼야? 선바 대가리를 반대로 찢어볼라니까!
들어가시나. 저러니까 좀 멋있네.
뭐?
반전 매력 뭐 이런 거 있다 아이가. 자 같은 아랑 사귀면 듬직하지 예쁘지 뭐 얼마나 좋노. 뭐 뭐 뭐 뭐 뭐 뭐 뭐 와.
세계가 멸망을 해가 남은 사람은 니, 나, 윤진이 셋뿐이다. 그럼 닌 누굴 선택할 낀데? 선택해라! 내가 윤진이가! 누구?
당연히 우리 나정이지. 음. 이리 재밌는 장난감을 또 어디 가서 구할끼야. 쭉쭉 늘어난다. 쭉쭉 쭉쭉 쭉쭉.
아이 빙신아!
아! 니 좋다고 니! 니 선택한다고 이 가시나야. 아, 저 정신병자가.
야, 그래 웃지 말아야. 눈가를 확 파버릴란께.
아, 알았다.
오, 멋드가 있어. 유에스엔.
오늘 아침 운동 안 한 애들 연장에다 잡는다는데.
아, 그냐.
맞나? 낸 칠 일인데.
염병하네.
아, 요즘 그 야나두가 유명하다던데 내도 한번 써볼까?
그런 것은 니 같은 애들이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란께.
음, 맞나. 니 아픈데. 들어가 쉬어라. 이거 정리 너희들이 해라. 가자. 오빠가 데려다 줄게.
와, 내만 없다 내만 없어. 그래, 처음부터 이상하다 했다. 맨날 티격태격 거리더니 저래 안 다니는 게 신기한 거 아이가?
지랄, 염병을 쌌네.
나정이는 쓰레기 형님이랑 사귀고, 내 친구 혜태는 애정이랑 사귀고, 난 뭐고? 나는 언제 사랑이란 걸 해볼까?
야, 내가 니 싫어하는 거 알지?
어.
앞으로도 평생 싫어할 거니까 그런 줄 알아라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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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실화냐?
어여 어여, 편집해야 하니까 주둥이 닥치고 앉아라잉.
니 진짜가? 니 딴 말하면 안 된대? 아!
아직 내게 말은 안 했지만 내가 살아있는 살아 숨쉬는 이유.